네, 안녕하세요. 활력맨 정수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 긍정확언 육백육십 일째 힘차게 외칩니다. 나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한다. 내 몸과 마음은 날마다 더 아름답게, 더 건강해지는 생명력으로 충만하다. 나는 풍요로운 우주에 살고 있다. 나는 뉴스킨의 혁신적인 제품과 함께 더 아름답게 건강한 삶을 실현하고 뜻을 함께하는 이들을 돕는다. 최고의 보상을 제공하는 뉴스킨 사업으로 삶의 질을 높이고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을 돕는다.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인도시장 진출 성공했다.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유월 홋카이도 클럽메드 올 인클루시브 리조트에서 기쁨의 노래 이어지고 있다. 나는 매일 다섯 사람에게 더 아름답고 더 건강한 삶을 소개하고 뜻을 함께하는 선한 벗들과 기쁨을 나눈다. 나의 건강해지는 습관과 긍정적인 말은 많은 이들의 삶의 변화를 돕는다. 오늘도 나는, 나는 사랑과 활력으로 충만한 하루를 살아간다. 아자아자, 화이팅! 감사합니다.